산토 도밍고 델라 칼사다 초입에 들어왔는데 약간 뭐 공장들 있고, 아, 공장 냄새. 방금 어떤 할아버지를 봤는데, 근데 그 할아버지를 맨날 봤어요. 맨날 한 사, 오일째 계속 보는데 그 아저씨 맨날 다시 돌아가는 거야. 궁금하잖아요. 가는데 그 아저씨 맨날 돌아가길래 저 아저씨 뭔가 했는데 오늘 물어봤는데 아저씨가 영어는 못하는데 말을 해주네. 두 명이 같이 가는데 어, 아마 와이프일 수도 있고요. 근데 본인이 다시 뒤로 가서 차를 가지러 간대요. 차를 가지, 차를 가지고 와서 거기서 차에서 잠을 자고 한다고. 야, 그러면 하루에 두 배씩을 걷는 건데 대단하다. 아무튼 그렇다네요. 까미노 길을 걷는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산토도밍고 델라 칼사다. 그래서 칼사다가 뭔지 구글 보니까 쳐보니까 그냥 도로 이렇게 나오대요. 칼사다는 도로란 뜻이야. 그냥 도로에 Buen camino, 아, 그라시아스. <laughs> 도로에 산토도밍고라는 뜻이지. 어이구, 이거 차 봐라. 이게 지금 운행이 되는 차인가? 겁나 귀엽네. 몇 년식이야 이게. 그 까치년 단체 톡방에 올라와 있던 건데 플라자 오리엔탈이라고 다이소처럼 이것저것 잡다한 거 다 파는 그런 데인가 봐요. 그래서 라면 이런 건 안 팔고. 어 근데 지금은 문 닫았네요. 이제 구시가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먹는 숙소도 구시가 쪽인 것 같고, 이거를 쭉 가면 숙소가 나옵니다. 아이고, 이런 거 동네 문구점, 완구점 이런데 부루마블 팔고. 여기 동네 구석구석 슈퍼며 빵집이며 조그마한 슈퍼도 있고 골목골목. 오늘의 숙소는 호스탈라 카테드랄 여기입니다. 어, 전화해야 돼? 어, 문을 안 열어줘. 두 번 눌렀는데 저기 보니까 오늘도 동키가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아직 가져가지도 않았네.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다섯 시간 정도 걸렸고 한 시 정도 됐거든요. 안에 주인이 없어. 전화를 하면 되긴 되는데 그냥 잠시 쉬려고 앉아있어요. 이제 살살 전화를 해봐야겠다. 어우, 힘들어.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아오니지 브랜드의 숏 스패츠입니다. 가볍고 간단하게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제가 며칠 동안 써서 지저분하긴 합니다. 여기 찍찍이가 다 해서 지금 이게 지금 다 울이 나왔는데 별 상관없습니다. 자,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신발을 두시고 이렇게 끼시고 여기를 그냥 이렇게 쭉 잠궈주시면 됩니다. 잠궈주시고 앞에 고리를 걸어주시면 끝. 그리고 뒷부분을 이렇게 살짝만 맞춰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숏 스패츠를 신어주시면 여러분이 걸으실 동안 흙, 모래, 자갈 등이 전혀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제가 처음엔 며칠 동안은 이거를 착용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모래나 흙, 자갈 등이 들어가서 중간에 멈춰서 신발을 벗고 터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을 착용하고 난 후부터는 걷는데 중간에 멈추질 않아요. 계속 쭉쭉 걸어가게 돼요. 왜냐? 흙, 모래, 자갈 등이 전혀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리고 가볍습니다. 사이즈는 소자, 중자, 대자가 있고요. 소자, 중자, 대자가 뭐냐? S, medium,
다시 small, medium, large가 있고요. 라지는 이백팔십 사이즈 그 정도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주문했고요. 이 신발이 지금 이백팔십오로 나오긴 한데 좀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나이키 기준으로 한 삼백이 넘는데 신다 보니 좀 더 늘어나서 괜찮고요. 이 상태에서 벗는데 그냥 여기를 쭉 열고 이렇게 이렇게 벗어주면 끝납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자, 이렇게 중간에 찍찍이로 안 된 그런 숏 스패츠도 있어요. 발목을 이렇게 통으로 쭉 넣어야 되는 그런 녀석들은 좀 불편합니다. 이게 벗고 이거를 신고 할 때 신발을 다 벗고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은근히 불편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찍찍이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이런 숏 스패츠를 구매하십시오. 롱 스패츠가 있잖아요. 롱 스패츠 겨울에 여러분들 눈 같은 거 올 때 발목이나 신발에 물이나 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그 녀석은 좀 무게도 그렇고 부피도 많이 나가요. 이게 까미노 길을 오는 데는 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숏 스패츠는 확실히 여러분이 이 까미노 데 산티아고까지 가지고 오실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가격은 사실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이었고요. 아마 이만 원대였나? 꼭 이 아오니지 이 숏 스패츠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의 어, 숏 스패츠들도 많이 있을 거기 때문에 한번 여러 숏 스패츠들을 비교를 해보시고 이 녀석은 꼭 구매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숙소입니다. 산토 도밍고 델라 칼사다의 하스피탈 라 카테드랄. 문은 열쇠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지금 동키 지금 한 시간 다 돼가는데 아직 동키 수거도 안, 해, 안 해갔어요. 그렇다면 제 짐도 안 온 거죠. 와, 이게 일 인용 엘리베이터. 이거 뭐 캡슐 같네. 아, 무섭다 솔직히 이거 타기는. 이런 것 같은데 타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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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무서워. 오, 무서워. 뭐야? 어, 문 어떻게 열어? 문 어떻게 열어 이거? 아, 이렇게 하는구나. 와, 와, 일 인용 엘리베이터. 여기가 한 오 층 될 것 같은데 위로 쭉 올라가네요. 다시는 안 타. 방이 따라라란딴 여기 있습니다. 따라라라란. 심플 깔끔. 욕실 있고요. 문 열면 바로 앞에 아까 그 거리 이렇게. 근데 아직 짐이 안 와서 일단 나 그냥 잘 거예요 좀. 숙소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 왔는데 여기 일 층이 아니고 이 층에 있네요. 샐러드랑 스파게티 이렇게 시켰습니다. 샐러드 나왔는데 양이 많어. 맛있게 생겼어. 배고팠어.
지금 이렇게 이 층에 있는 식당이고요. 보통 식당이 이 층에 있는 건 잘 못 봤는데 항상 그렇듯 음식에는 흰쌀, 소금 빼달라고, 샐러드고 스파게티고 소금 빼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여주인분께서 조금 un, un poco, un poquito 뭐라고 하던데 그냥 안 넣지 말아라고, 무조건 찐쌀이라고 했더니 다 알아듣더라고요. 여기는 밥을 먹을 때 첫 번째 음식 샐러드 뭐 시키면 샐러드 다 먹고 두 번째 음식 나오고 그 다음에 디저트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 또 한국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먹고 다 먹어야 돼. 그래서 또 샐러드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아서 그냥 두 번째 스파게티 바로 갖다 달라 그랬어요. 파스타 면으로 된 게 아니고 이렇게 이게 파스타구나. 이것도 괜찮아요. 양이 많아서 솔직히 이거 샐러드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딱 두 개 먹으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역시 한국 사람은 이렇게 다 두고 같이 먹어야 돼. 메뉴들 하면 처음에 첫 번째 메뉴, 그 다음에 메인 메뉴, 마지막 디저트가 나오는데, 첫 번째 메뉴는 보통 저는 그냥 샐러드를 시키고, 중간 메뉴 뭐 고기 종류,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보통 아이스크림 먹습니다. 이거는 아이스크림 그냥 helado라고 하면 아이스크림이거든요. 마지막 디저트는 helado가 짱이야. 무슨 그 flan이라고 해서 푸딩 같은 것도 있고 쌀로 만든 arroz 뭐 있는데 그냥 저는 무조건 아이스크림 먹어요.
맛있겠다. 먹고 나왔고요. 샐러드랑 파스타랑 아이스크림 해서 십사 유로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 배불러. 배 터질 것 같아. 한번 성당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가 대성당인 것 같은데 탑 높이가 상당하다. 여기 지금 이 성당으로 들어가는 entrance인데
요금 있는 것 같아요. 성당은 칠 유로, torre가 뭐냐, torre 사 유로, convento 사 유로, 합쳐서 구 유로짜리 있고 십삼 유로짜리 있고.
그래서 그냥 여기는 패스. 근데 성당이 되게 크긴 하구나. 그냥 한번 슬슬 걸어 다녀 봅니다. 여기 산토도밍고 여기는 큰 특별한 특색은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성벽이 남아있는 것 같네요. 도시 성벽이. 굳이 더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 대형 까미노 도시. 여기 산토도밍고 성벽을 보니까 규모가 좀 상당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는 지금 집들이 있는 건가? 여기는 또 뭔가 해서 봤더니 수도원 건물이네요. 보통 마을이 이렇게 강을 끼고 있거나 강 옆에 흐르거나 이래서 좀 탁 트인 감이 있는데 산토도밍고 여기는 강이 흐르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고프로 배터리도 얼마 안 남았고 일단 씻지를 못했으니까 숙소 들어가서 좀 씻고 슈퍼 가서 또 맛있는 과일을 사야 되니까 한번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해가 떠서 그런지 낮에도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보통 낮인데도 제가 추워서 밖에 잘 안 나왔었는데 오늘은 확실히 이 정도면 따뜻하니 좋아. 아, 이런 데서 딱 숙소 도착해서 점심 먹으면서 맥주 한 잔 딱 때려야 되는데 술도 못 먹고 진짜 그지 같은 몸뚱이. 내 숙소는 성당 주변이니까 그 성당 첨탑 그쪽만 보고 가면 돼. 제가 처음에 들어왔던 골목인데 사람들이 그때는 좀 제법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에스타라고 사람들이 없어. 가게도 문 다 닫았고. 이러다가 한 다섯 시, 여섯 시 되면 또 잠시 열어요. 아주 시에스타에 철저한 사람들, 아주 무서운 사람들이야. 제가 여기 있고, 제가 성당을 갔다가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성벽을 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아까 여기 수도원 있었고. 방에 들어가자. 자자.
축제 하나 한번 음악 소리가 나네요? 결혼식인가?
시에스타 때는 사람을 보니 또 저녁 되니까 사람들이 막 나왔어. 일곱 시 반 정도. 혹시나 해서 에로스키 마트를 가는 중입니다. 에로스키 말고 더 큰 루빠가 있네요. 루빠, 루빠. 확실히 루빠가 크네. 루빠가 큰 거 같네. 토마토랑 물, 사과 요거 샀고요. 오 점 오 유로 정도 나왔고, 이제 저기 빵집 가서 크루아상 있으면 크루아상을 여러 개 좀 사야겠어. 빵집에 한번 와봤어요. 크루아상이 있나? 근데 크루아상은 없는 것 같고, 얘도 크루아상인가? 얘랑 이 안에 크림 들어있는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려고. 저녁 먹을 장을 보고 다시 성당 쪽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벌써 여덟 시야. 근데 들어가서 빵이랑 과일 좀 먹다가 또 바로 자야 돼. 이제 아홉 시 넘어서 해가 지긴 하는데 갑자기 확 져버리니까. 여긴 올드 클래식카들. 저녁에 나름 지금도 저녁이니까 이 시간에 공기. 아까 음악 있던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Sí, nada, un poquito para asomar por ver los... Ah, no está metido.
여기도 무슨 광장 같은 곳인데 여기는 조용하네요. 아까 그 뭐지 막 끈을 돌리는 거 예전에 걸어서 세계적으로 이런 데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전부 다 얼굴에 파란색 무슨 칠을 하고 같이 뭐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무슨 의미인지 알면 설명을 해주지. 근데 모르니까. 어제 나에라에서도 그렇고 이런
작은 작은 행사들이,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이런 거를 좀 직접 몸으로 하고 이런 행사들 겨우 퍼레이드 정도만 하지 이렇게 젊은 친구들과 같이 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직 그런 아날로그적인 방식들이 되게 살아있는 것 같아서 음, 좀 더 뭔가 의미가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거 뭐 여덟 시인데 여덟 시 같지가 않아. 불과 어제까지는 밤 되면 추워서 보통 여덟 시, 아홉 시 뭐 저녁 먹으러 나가고 들어오고 그냥 바로 숙소에 들어간대. 지금 여덟 시가 넘었는데 날이 딱 적당해. 그래서 가만히 빈둥빈둥 놀게 되고 숙소에 별로 들어가기가 싫게 되네요. 아까 그 축제 조그만한 행사 같은 거 보면서 진짜 내가 걸어서 세계 속으로 세계 테마기행 온 것 같아. 저녁 먹고 잘 준비해야 되는데 한적하고 좋다.